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앞으로 숙여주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렇게 쥐어 짠다고 생각하면 돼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뛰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풀어가지고 다음 동작하고 이건 그 다음 동작에서도 자연스럽게 하나, 둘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앞발만 치는 거예요.
네.
갑자기 하나, 둘, 하나. 시선은 발끝. 딴 데 보고 앞차기 차면 안 되고 발끝. 하나, 둘, 하나. 최대한 빠르게. 둘. 여기서 틀고 축으로. 오케이.
네.
하나. 이거를 틀고 틀고 쓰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앞으로 올려서 옆으로 탁. 하나, 둘. 그 표정물까지 한 번에 일자로 가야 돼요. 오케이?
네.
하나, 둘, 하나. 가장 하나. 똑같이 허리는 젖히고 일자로 하나. 시작. 기합까지. 시작. 하나.
찌르기. 여기서 똑같이 반대로 허리 잡고 있고 몸통 막을 때 한 번에 하나! 지르기까지. 여기 똑같이 하나 잡고 여기서 하나 둘 셋이 아니고 잡고 1, 2. 앞다리 그렇게 해야 돼. 하나 잡고 1, 2 오케이. 둘 다시 차고 아래 맞고 몸통 막기. 여기서 얼굴 막기. 왼손이 오른손이 어깨. 하나 다리. 앞굽이도 똑같아요. 앞발이랑 무릎이랑 손잡이. 여러분들은 지금 좋은 환경에서 좋은 사범님 밑에서 배우고 있으니까 사범님한테 자부심을 갖고 좀 열심히 해서 좋은 태권도인으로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잘 따라와줘서 감사합니다.